자, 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모두의 기대작 드래곤즈 도그마 2에 대해서 트레일러를 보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왜 기대하냐면 그 예전에 제가 되게 사랑하던 게임이 있어요. 그 에버퀘스트 2랑 던전 앤 드래곤즈 온라인을 제가 진짜 좋아했거든요. 가장 사랑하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드래곤즈 도그마가 그런 RPG류 게임의 뭔가 최신작이고 싱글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폰이라는 좀 이제 부하들 데리고 다니면서 파티 플레이의 맛까지 가져갈 수 있는 게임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이번에 언제냐면 3월 22일 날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보를 좀 보면서 같이 좀 흥분해보는 시간을 갖죠.
I knew you would come, Arisen One.
아, 벌써 난 이 디자인만 봐도 흥분돼.
Aye, make no mistake, the dragon will appear before ye when the time is come.
와, 씨.
Look out, Arisen! We're under attack!
이게 올라타는 것도 되는 거죠? 실제 게임에서.
Come and face me!
와, 씨.
Master, watch out!
아니 미쳤어. 나 무조건 검사한다.
You truly are formidable, Arisen.
와, 씨. 어? 내가 만든 얼음으로 올라탈 수 있는 거야?
Make manifest your will, that at last this world might.
와, 진짜 미쳤다.
Hold fast to your strength of will, Arisen One.
와, 씨. 모션 봐.
Those who can be of aid to you will reveal themselves in time.
이거 인게임 영상 같네요.
Thy will, thy soul, these are all the means thou hast to carve thy path anew.
와.
Yet your wicked schemes will avail you not, watching one.
그러니까 제가 에버퀘스트 2를 왜 좋아했냐면 그 게임을 하면은 내가 그 세계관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단 말이죠. 지금 드래곤즈 도그마도 영상만 봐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기대가 많이 돼요. 직업 관련 뭔가 내용은 제가 빨리 좀 정리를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한번 봅시다. 22일 날 나오고요. 아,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몬스터가 엄청 크고 여기 따라다니는 건 이제 그 AI예요. 아니요, 스팀에서 팔고 있어요. 근데 가격이 좀 세요. 9만 얼마예요. 9만 얼마. 아, 그리폰, 와, 씨. 이게 화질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아쉬운데 이게 4K로 하면 개재밌겠다 진짜. 경직 모션도 좀 이렇게 큼직큼직하고요. 근데 이거 시연하시는 분이 게임을 좀 잘 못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살짝 시점 조절도 좀 불안불안하고. 아, 근데 뭔가 모션이나 이런 게 그냥 늑대만 잡아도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벌써 운수. 아니 도망가잖아. 이제 보스 나왔죠? 피해요. 아니 막아요. 막아요. 늦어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 아니에요. 적을 바라보고. 개못하시네. 아까 영상이랑 다르게 존나 약한데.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이제 일어날 수 있다. 밀리 쓰레기인데요. 아니에요. 밀리 좋아요. 묵직묵직하잖아. 잡았으면 좋겠다 꼭. 와. 아, 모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그냥 RPG 게임이 좀 이런 나보다 강한 적을 쓰러뜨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 엉덩이만 집요하게 패네요. 잔인하게. 아, 근데 뭔가 이거 그냥 잡몹 잡는 건데 왜 이렇게 뭔가 가슴이 약간 뛰냐 살짝. 개재밌어 보인다 진짜. 이런 뭔가 나름의 스킬이 아직 있는데 초반이어도 아무것도 안 써. 트릭스터. 우와, 디자인 이쁘다.
그냥 상태 이상 거는 그런 느낌인가? 플레이를 쓰고요. 그러네, 환술사 그런 느낌인가 보다. 오! 길을 만들기도 하고 벽을 만들기도 하고. 우와! 뭐야? 난 이게 제일 기대된다. Warrior. 저는 이제 melee를 좋아하기 때문에 warrior가 좀 기대됩니다. 와! 야, 이거지! 이거지! 와, 넘어지는 모션, 다리를 때리면 많이 넘어지는 건가? 와, 씨. 나 무조건 warrior 한다, 진짜. 첫 캐릭은 무조건 warrior. 이거는 못 나 불검도 있네요. 검, 우와, 씨, 검 개멋있어. 키메라. 와, 진짜 개재밌겠다. 와, 미쳤다. 와, 씨. 그린맨이요? 7만원에 살 수 있어? 어디서요? 대리구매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약간 진짜 마법사 같은 느낌이네. 어? 공중부양이 되는데? 약간 기 모아서 진짜 불 뿜는 그런 느낌이군요. 막 fireball 난사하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시전을 해가지고 이제 영창을 해서 영창이 완료되면 공격하는 스타일이네. 우와. 우와. <laughs> 아니, 마법을 이렇게 영창하는 시간이 긴 건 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막 그냥 fireball 계속 쏘고 이런 거 별로 제 스타일 아니거든요. 이게 묵직한 마법은 와, 너무 좋아. 우와. 어? 잠깐만. 개재밌어 보이는데요?
독화살이다 이거. 독 묻었다. 와, 색깔 까매지는 거 봐. 활쟁이, 너무 끌리는데? 연출 이거 좋았다. 연출 좋았다. 오! 룩도 이쁘다. 매직 아처죠, 매직 아처. 활부터 이쁘다. 마법이랑 활을 같이 쓰는 그런 느낌인가? 힐도 돼요. 맞춰서. 아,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아처가 있으면 누가 그냥 아처를 해? 아니, 그냥 아처할 이유가 없잖아. 이런 아처가 있으면. 우와, 씨. 화살비, 와! 도적은 조금 날렵한 느낌인가? 아까 붙어서 막 폭탄 던지고 했던 애가 도적 아닐까요? 그 폰 중에서? 다리 밑에 붙어서 이제 등 뒤에 타고 막 이런 느낌이구나. 야, 질감 표현 봐. 와, 대박이다. 붙어가지고 때리고 막. 잠깐만요. 여기 낭떨어진데 지금 이렇게 걸려서 안 떨어지는 거야. 이게 실제로 지금 물리 엔진에서 이렇게 구현이 되고 이 위에 탄다고? 이 밑에는 길이 있고? 이게 실제 인게임에서 이렇게 구현이 돼 있나? 그냥 스토리상 있는 그런 거겠죠? 전투에서 그냥 자연 전투 중에서 발생하는 일은 아니겠지? 그럼 인생 게임이다 진짜. 모션이 좀 날렵하네 확실히 도적이. 약간 몬헌의 쌍수 느낌? 폭탄 설치하고. 와, 도적도 끌리는데? <laughs> 아씨 뭐하지? 둔기류나 건방 쓰는 느낌이죠. 나는 워리어가 더 좋아. 오! 막기에 패링이 있나 본데? 이런 정통 RPG에 패링이 있으면 레전드긴 한데 진짜 재밌는데 전투.
오, 다리를 많이 때리면은 이제 쓰러지죠. 큰 몬스터는. 오, 아, 진짜 개재밌겠다 진짜. 아니 이거 어떡하지?
Join forces with pawns skilled with various weapons to form a party of up to 4.
이제 주변에 따라다니는 파티원들은 pawn이라고 AI들인데 엄청나게 신경을 썼대요.
While this is a single-player game, forming parties will recreate the feel of being on an adventure with friends.
AI가.
Players will encounter legendary monsters as they venture through the distinct areas of the game. Some monsters fly through the air with dynamic attacks, while others are more cunning and mysterious.
우와, 하피. 오, 개무서워.
Some appear at night, and others are colossal in nature. They will create a variety of challenges for the player. Test your decision-making ability and creativity using your vocation and the surrounding environment.
이제 주변 사물을 활용해서 이렇게 몬스터를 잡기도 하고.
Of course, you can always choose to run away. If you run somewhere occupied by other characters, you may end up naturally joining forces.
그쵸. 근데 AI가 엄청 좋아서 파티원처럼 느껴질 정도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But reactions will vary character to character. Some will be frightened, while others will show courage. Their relationship with you, the Arisen, will vary based on the actions you take. That, in turn, will change their relationships with each other. A variety of characters await you on your journey through Dragon's Dogma 2. Over 1,000 characters inhabit the world, each with their own unique stories and motivations.
천 종류의 NPC들이 있는데 좀 각자의 스토리가 있다고 하죠.
They will sometimes ask for your help, marking the beginning of a new quest. Quests have an array of different objectives, from saving people being attacked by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스카이림인데 전투가 되게 재밌는 막 몬스터헌터 느낌의 전투를 가지고 있는 스카이림이 아닌가 싶어요.
monsters and avoiding detection as you sneak into a location to locating and delivering valuable items.
Customizing도 캐릭터 만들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좀 비싸요. 9만 원이 넘어서 전 예구할 건데 이거 안 되겠다. 못 참겠다. 그러면 내일부터 당장 드래곤즈 도그마 1 하자. 괜찮죠?